모의고사 일 회 이십삼 번 서술형 문제 보겠습니다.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C의 이등분선과 에이디가 만나는 점을 E라고 했고요. 에이씨이의 연장선과 비에이의 연장선이 만나는 점을 F라고 했습니다. 이때 비씨가 십, 씨디가 사. 그러면 에이디도 사가 되겠죠? 그쵸? 자, 이랬을 때 제 보면은 얘하고 얘가 평행하니까 이 각과 이 각이 같게 되죠. 결론적으로는 이 비씨의 길이와 비에프의 길이가 같아서 여기도 십이 되는 겁니다. 그럼 같은 방법으로, 같은 방법으로 어, 여기가 사니까 결론적으로는 에이에프의 길이는 얼마? 육이 되겠네요. 그쵸? 간단하게 구할 수 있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요 일련의 과정을 기술하시면 되겠어요. 자, 봅시다. 자, 평행사변형. 일단 요 씨디와, 아니, 그러니까 에이비와 디씨의 길이가 같다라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서는 평행사변형이기 때문에 그렇죠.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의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므로 에이비는 디씨의 길이하고 같은 얼마? 사 센티미터. 그 다음에 또 누구? 자, 누구야? 요 비에프하고 씨디가, 그러니까 비에프와 씨디가 평행하죠. 삼 분 누구? 비에프와 삼 분 씨디가 평행, 요것이므로 각 누구? 비에프씨와 각 비에프씨, 각 누구? 비에프씨와 디씨이 같습니다. 왜 같죠? 억각. 이때, 이때 삼각형 누구? 비씨에프는 뭐하고 뭐가 같은? 비씨와 비에프가 같은 B, 아, 요거에서 누구랑 누구랑? 비씨에프와 각 비씨에프와 누구? 각 비에프씨가 같게 되겠죠. 요것이므로 삼 분 누구? 비씨와 비에프가 같은 얼마? 십 센티미터이다. 즉 선분 누구? 에이에프는 뭐에서 뭘 빼요? 선분 비에프에서 뭘 빼? 선분 에이비를 빼죠. 그럼 결론적으로 비에프가 얼마입니까? 비에프가 십이었잖아. 십에서 사를 뺀 얼마? 육. 따라서 에이에프의 길이는 얼마? 육 센티미터다. 이와 같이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평행사변형의 성질과 평행선 사이의 억각 요거 잘 활용하시면 문제를 그리고 기술을 기술하는 서술 과정을 쉽게 정리할 수 있을 겁니다.